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흠뻑 물들여주지.
나의 힘을 보여줘. 냉철한 이성술.
보스,
똑바로 서시죠.
해줘.
아프진 않을 거야.
너무
쳤어, 병아리들. 어디 해보시지?
더블로 간다.
불량. 겨울은 날 준비는 끝났네요. 일 번부터 오 번 무장의 전개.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Device set on. 방벽을 파괴합니다.
빈틈.
전자제입니다. 조준. 조준. 예상대로네. 무장 교체. 레이저.
바로
파괴합니다. 전술 변경.
견자니.
서비스야. 레이저. 디바이스 파괴합니다.
소자.
자신의 무지함을 되돌아보시.
변수를 만들 원인은 충분하군요.
일 번부터 오 번 무장의 전개. Device set on. 팔라디움 프로토콜 device 교체.
진행 중 죽는 거지. 이럴 땐 올인이지.
조립하세요. 아프진 않을 거야.
더블로 간다.
파괴합니다. 조준.
파도나 타볼까?
튜닝이 잘 됐는지 공간.
관리자님. 부상하시지.
엄살피말로 완벽 쳤어.
너무
Overheat. 팔라디움 월. 환영합니다. 예상대로네. 전술 변경. 레이저. 걸렸네요. 파괴합니다.
포기하시지.
공간 할 거예요.
살짝 그을리기만
한계치까지 발사!
이럴 땐 올인이지.
실력을 평가해.
예상대로야. 무장 교체.
동작 그만.
겨울.
똑바로 서시. 빈틈이.
설마 역전할 수 있을 줄 알았어? 빈틈은 범죄. 방벽을 벗어나기엔 너무 늦었어요.
어디 가보시지?
예상대로.
멋지시군요.
당신은.